유진아, 아빠 세참 좀 갖다 드려라.
누나, 그거 내가 들 거야.
이거 무거워.
아, 내가 들고 싶어. 응?
아, 안 된다고.
아, 내가 들고 싶어. 아! 아.
넌 이거 없기만 해.
아버지!
주워.
누나, 아빠한테 나 말할 거지?
뭘?
말할 거야?
어휴, 진짜.
말할 거지? 누나가 나 말할 거잖아. 나 혼나게 할 거지? 누나가 아버지한테 이거 쏟은 거 다 말할 거잖아.
다 주웠으면 따라와. 아버지! 참 드세요.
어, 아이고, 유진이하고 진우 왔구나. <laughs> 아이고, 참 가져왔어? 아이고, 저 참 상태가 왜, 왜, 왜 이렇디야? 떡에 묻어있는 거 이거는 뭐 깨요? 아니 그리고 비빔밥은? 비벼 놓은 게 벌써? 아이고, 귤은 이게 호떡이요? 귤이요 이거? 이거 어떻게 된겨?
그게 사실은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
아이고, 이 녀석들 오다 쏟았나 보네. 그 진우야 괜찮아? 어, 어. 아빠 이거 저 떡 좋아해. <laughs> 떡 한번 먹어볼까 아빠? 어. 아유, 떡 맛있네. 괜찮아, 괜찮아. 아,
아빠, 돌 씹었죠?
아 아니요. 아니, 식감이 독특해서 그렇지. 돌 아니야. 돌 돌이 왜 있냐? <laughs> 그래 그래. 응. 아유,
돌 씹은 거 아니에요?
아, 돌 아, 아니야. 식감이 독특해서 그렇지.
다행이다. 아버지, 밥, 밥부터 드세요.
어? 밥? 밥? 그, 그렇지. 어, 그래. 그 저기 뭐냐, 밥부터 먹어야지. 이게 이게 밥심이 일심이요. 응? <laughs> 어. 야, 아버지 비빔밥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엄마가 이렇게 비빔밥을 만들어 왔대요? 응? 아이고, 맛있겠다. <laughs> 아이고, 와, 음, 음,
아버지, 많이 먹어요. 엄마가요, 아버지 좋아하는 콩나물도 많이 넣었어요.
아, 맛있네. 응, 응,
아버지, 요것도 먹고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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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요것도 먹고요. 요것도 먹어요. 아버지, 다 먹어요.
음, 어. <laughs> 맛있네.
아버지, 귤도 까드릴게요.
어, 어. 아버지가 일을 다 못하고 와가지고.
네? 먹고 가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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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 먹지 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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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, 그, 그건 더 이상 귤이 아니야. 걔는 귤이 아니야.
네?
아버지 저기 일, 일하고 갈게.
안녕히.
응, 먼저 가 있어 집에.
네.
응.
음.
아이고.
먼저 가 있을게요.
그래, 그래, 먼저 집에 가 있어.
야, 우리 아빠도 완전 잘 먹지 않아?
어, 완전 괴물 아니야?
그러니까 우리 아빠 전생에 진짜 괴물 있는 거 아니야?
우리 아빠 중국인 아니야?
대박! 다음에는 우리 아빠 또 뭐 먹는지 싫어할까?
어, 아마도 먹이도 먹을까? 똥도 먹고? 어, 알겠다. 똥도 먹을 것 같아.